몰라서가 아니라 아는데도 안 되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한밤에 야식 먹지 말아야지. 압니다. 근데 안 돼요. 가족 간에 누가 야식을 시켰는데 안 부르면 그것도 서운해요. 근데 부르면 그때 갑자기 가족 간의 공동체 유대감이 확 생겨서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막 굴뚝같이 나서 그냥 벌써 가 있습니다. 가서 먹기 시작하면 이거 다 먹어야지. 아깝잖아요. 그래서 한밤중에 야식 먹지 않기는 아는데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조금 몸이 피곤하고 안 좋아서 병원 가면 늘 미리 알아요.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말할지. 과로하지 마시고요. 잘 쉬시고요. 뭐 미리 알고 있어요, 속으로. 근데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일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상상의 일도 있고 어떻게 일을 맞춰야 되는 일들이 있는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과로하지 말려면 일을 그만두라는 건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찬양대 찬양인데 항상 기뻐하며 살기, 그래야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나도 영육간에 좋다는 걸 알아요. 근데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한 이 주 전쯤에 한 선교단체에서 마치 어, 자신들의 어떤 선교회를 만든 거는 아닌데 새로운 비전을 선포하며 나가는 게 참석했습니다. 하루 종일 하는 그 일에 비전 선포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그 정체성에 대해서 논찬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반응하고 이런 거 하다가 중간에 특송 시간이 있었습니다. 특송 시간에 특송을 누가 하셨냐면 원래 은토 원래 어, 아니네. 원로 은퇴, 원로 은퇴 장로님 특송하셨어요. 한 사십여 명이 하셨는데 참 좋았습니다. 참 좋았는데, 참 좋았는데 아쉬웠어요. 왜냐하면 그분들 표정이 너무 비장해요. 너무 엄숙해요. 너무 진중해요. 그러니까 찬양하면서도 딱 배에 힘주고 그다음 여기 밑에 엄중하니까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밑에. 아, 조금 웃으면 좋을 텐데. 근데 생각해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게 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해서 칠십 세 은퇴를 하시면 오십오 년 전으로 태어나신 분이세요. 조금 더 일찍 되신 분은 더 일찍 육이오 세대를 겪고 한참 배고픈 시대를 지나서 격변기를 지나온들 그분들 어깨는 무거웠고 한참 살아야 되고 또 싸워야 되고 어, 이념들의 문제도 있었고 그 다음에 교회를 섬겨야 되고 이렇게 잘 살아주신 덕분에 한국교회가 있으니 어쩔 수 없긴 하지만 그냥 욕심에 보는 마음에 그래도 좀 웃었으면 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저를 보니까 이게요, 이 끝이 중력의 작용에 의해서 밑으로 내려가 있어요. 이렇게 아세요? 이거 올리는 거 되게 어렵습니다. 일부러 올려. 중력보다 세 올라갑니다. 의도적으로 올려서 웃고 하는 거.
기뻐하기, 감사하기, 그러면 되는 줄 아는데 자연스럽게 시간 지나가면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여 드리고 싶은 감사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감사절기가 일 년에 두 차례 있습니다. 십일월에 있는 감사절기는 추수감사절이라고 합니다. 미국 청교도들이 감사드린 것을, 감사 예배 드린 것을 가지고 감사드리는 거고, 칠월 첫 주에 있는 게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구약의 맥추절하고 비슷한 것이 있어서 똑같지는 않은데 말씀을 드립니다. 맥하니까 보리맥인데 우리는 쌀을 주로 생산하는 나라인데 이스라엘은 보리 또는 밀, 밀을 더 많이 생산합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 절 십이 절에 그럼 맥추 감사주일을 어떻게 지낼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겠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 절 십이 절 자막을 좀 띄워주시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복을 주신 대로. 누가 복을 주셨는가? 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가 복을 주셨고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과거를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즉 이 말은 과거를 기억하라, 현재를 살펴보라, 그리고 감사하라입니다. 제가 이 중에 지난주일 오후 예배 참석하셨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그냥 툭 지나가는 말로 다음 주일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오실 때에 감사했던 건 매일 하나씩 해서 모두 일곱 째 가져오시죠? 하고 나서 엊그제 금요 심야 예배 때 우리 특별히 감사한 것 일 년에 반, 육 개월을 돌아보고 다섯 개는 한번 돌아봅시다 하고 기도 제목을 내놓고 나서는 제가 이걸 기도 제목 내놓으면 과연 몇 분이나 할 수 있을까 생각해서 이게 쉬운 게 아니겠다 싶어서 제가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게 도움이 되면 그 중에 다 말씀드리지 않을 건데 첫 번째입니다. 뭐냐면 첫 번째 감사할 것, 내가 오늘 하루 살아 숨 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거 굉장히 심오한 감사입니다. 내가 오늘 살아 있어서 숨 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사실 왜 이런 말을 드리냐면 오늘 하루 사는 게 고통스러운 분들이 계십니다. 병 때문에 오랜 병으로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빨리 고통을 벗어나는 게 삶의 유일한 목표 되는 것. 고통에서 벗어나는 건 죽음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몇 번 뵀습니다. 그냥 평상시에는 예의 바르게 잘 같이 지내시던 교인들과 또 친척 어르신들 가운데도 고통이 오래되니까 저를 만나면 하는 말씀, 하나님 안 계신가 봐. 왜요? 왜 안 데려가셔?
왜 나 안 데려가셔? 이렇게 아프고 힘든데 왜 안 데려가시는지 몰라. 이런 분들에게 오늘 하루 살아있음에 감사드리라 하는 것은 어쩌면 큰 신뢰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분들 말고 다른 성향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인생에 대해서 냉소적인 분이에요. 그러니까 인생 살아봐야 뭐 별거 있어? 다 살아보지는 않았지만 상상을 발휘해서 뭐 이거 해봐야 그것도 저럴 거고 저거 해봐야 저럴 거고, 그러니 인생 별거 없을 바에야 뭐 그냥 그렇게 그건데 나는 예수는 믿었고 천국행 티켓을 따놨으니 빨리 천국 가면 좋지 않겠어? 살아야 재밌는 것도 없고 해봐야 그게 그거고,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 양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그래도 오늘 하루 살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시다라는 말을 드릴 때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병 때문에 고통스럽고 아파서 하루하루가 힘든 분들은 마치 욥과 같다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무슨 죄를 져서 전생에, 우리에게 전생은 없습니다. 내가 무슨 죄를 져서, 예, 죄 가운데 그렇기도 하지만 욥은 그런 죄가 있어서 고난을 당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이 드시고 힘든 그분들을 위해서는 언제나 그래왔듯이 우리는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 살고 죽는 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지만 하루를 살아도 인간답게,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하루를 살아도 기쁘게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을 알아보고 가족과 함께 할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손을 잡고 이야기를 하고 지낼 수 있도록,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주님 건강 주시고 하나님 붙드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으로서, 같은 신앙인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하루하루가 살기 고통스러운 분들을 위해서는 그래도 그저 드릴 말씀은 그 고통의 깊이를 다 알지는 못하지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간구합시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 겁니다. 그게 오랜 기도가 안 들어져서 지금 그러시는데 그래도 한 번 더 합시다. 때가 아직 안 돼서 그럴 수 한 번 더 합시다. 저는 그리고 우리 교회 여러분들은 그렇게 기도할 겁니다. 그러나 그것 말고 인생의 냉소적인 분들을 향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십니까? 이렇게 냉소적으로 살다가 끝나는 그 순간 모든 게 끝난다는 것, 제이 두 번째 기회가 없다는 것, 천국은 가겠죠. 그럼 그게 답니까? 천국 외에 주님 분명히 상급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행위대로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고 상급에 있고 애쓴 것에 대한 보상이 있을 터인데 지금 이 상태로 그냥 있고 끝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지금 내게 아직 살아 숨을 쉬고 있고 아직 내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 때 한번 주의 은혜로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주님 주시는 은혜로 열심을 다해 일해서 조금 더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조금 더 하나님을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여서 그런 상황에서 내 생명이 끝나서 주님이 주신 보상과 상급을 가지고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건 매우 게으른 것이고 그렇게 하는 굉장히 안 좋은 생각이라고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아직 숨을 쉬고 살아있을 수 있도록 기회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살아본 다음에 깨달은 게 있습니다. 마치 종말에 하나님의 심판 때 있을 것 같은 일들을 시간을 놓고 뒤를 돌아보니까 문득 문득 경험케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때 그때는 내가 최고고 내가 잘했고 난 잘못한 게 하나도 없고 다 남 탓이고 하나님이 섭섭하고 그랬었는데 시간 지내놓고 보니까 그게 다가 아니더라는 것을, 거기에 내 잘못이 있고 내 실수가 있고 내가 좀 더 잘했으면 될 것이 있는데 그렇지 못한 게 있어서 그런 일을 경험했으니 아직 내가 살아 숨을 쉬고 있을 때 새롭게 주신 기회를 가지고 앞으로 유사한 일을 만나 거들랑 동일한 잘못은 범하지 않도록 아직 한 번도 시간을 주었을 때, 아직 시간이 주었을 때 묶인 걸 풀고 못했던 걸 해보고 같이 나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나는 내가 아직 살아 숨쉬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모두 내일을 모릅니다. 오늘을 삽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에 미루지 마시고 살아 숨쉴 수 감사할 뿐 아니라 후회했던 일들의 반복이 없길 바랍니다. 두 번째 감사한 건 제 건강입니다. 건강은 마치 슈퍼맨처럼 그렇게 건강해서 건강한 게 아닙니다. 헬스 요즘에 많이 다니시죠? 그래서 헬스 다니면 삼 대 삼백을 쳤냐 뭐 그러는데 뭐 별거 아닙니다. 삼 대는 세 가지 그, 그 헬스 하는 기구에서 쓰는 겁니다. 스쿼트, 그 다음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를 하면서 첫 회를 삼백 킬로그램 이상을 들어 올리면 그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몸이 보통 사람 몸이 아닙니다. 벗겨놓으면 정말 우아합니다. 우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 그런 몸이 아니어도 저는 감사합니다. 아직 내가 내 눈 갖고 볼 수 있고, 아직 나는 내 귀로 들을 수 있고, 아직 나는 의지가 있으면 가고 싶은데 갈 수 있고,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게 있고, 아직 나는 뭔가 쓸 수 있고, 아직 내가 내 몸 갖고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대단한 건강은 아니어도 이 정도 건강 주심에 감사합니다.
근데 더하여서 저는 어르신들이 이제 제가 가야 될 길의 모델인데 우리 백 세 넘으신 이수영 권사님 존경합니다. 내가 백 세가 되었을 때 저렇게 아직도 허리가 곧고 총명하시고 그렇게 사실 수 있을지는 살 수 있을지 저는 하나도 모르겠어요. 또 구십 나신 어르신들, 팔십 나신 어르신들도 조금씩 기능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여전히 곧곧하게 예배를 드리러 나오세요. 어, 내가 그 나이 돼도 그렇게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도전입니다. 이런 분들 보면서 그 나이 돼서도 내가 저렇게 지낼 수 있도록 관리는 해야겠다 하는 생각들. 그리고 몸이 연약하신 분들 보고 여러분 남 얘기가 아니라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어. 누가, 누가 내일을 자랑해요? 누가 어떻게 될 줄 알아요? 그러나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거는 현재 내게 이만한 건강 주셨음을 저는 감사했습니다. 감사. 마지막 세 번째가, 세 번째 감사는 뭐냐면 이 나라 이 땅에 전쟁 없음에 감사했습니다. 세계 삼 대 화약고가 있습니다. 전쟁이 발발할 수 있는 장소 가장 높은 지역, 첫 번째 중동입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이란과 이란의 핵시설 놓고 시리아, 이라크, 내란, 테러. 전쟁 벌어졌잖아요. 전쟁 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전쟁 벌어진 지 벌어 오래되고, 이란과 미국 간의 전쟁 벌써 벌어졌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동유럽이 있습니다. 발칸반도 중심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여기도 벌써 해묵은 전쟁이잖아요. 거기에 아시아에는 한반도가 있습니다. 북한과 남한. 전쟁이 안 벌어지는 게 기적이에요. 기적. 바깥에 있으면 우리 맨날 전쟁 나는 줄 알아요. 전화해 보면 아무렇지도 않아. 너만 그래. 불바다 되는 줄 알았어요. 북한이면 불바다 얘기했잖아요. 육이오 전쟁 발발한 지 칠십오 주년이 지났습니다. 우린 종전이 아닙니다. 휴전 상태입니다. 휴전 아니 종전이 됐어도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 벌어지는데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지금 아직 평화롭게 지냅니다. 저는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여러 가지 중에 제일 큰 것으로 전쟁 없이 평화로운 나라 물려주기. 이게 사람의 힘으로 될 일은 아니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주여 감사합니다. 저희 세대가 전쟁을 모르는 세대로 나게 하시고 지내게 하셨는데 우리 자녀도 그런 복이 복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말씀 그렇게 드립니다. 마지막 이제 드릴 말씀이 오늘 할 얘기들이 많았는데 이제 시작이 반이라고 자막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을 보여, 보여주십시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어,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맥추절은 그래서 첫 수확 이후에 그 열매를 거둠에 감사합니다. 오늘 신생아 아이들 두 명을 놓고 축복했습니다. 전부 같은 마음으로 어머니 아버지 또 할머니 할아버지 마음으로 기도하신 줄 압니다. 우리 교회가 아기들의 울음소리, 웃음소리가 있도록, 우리 청년 청장년들이 결혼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품고 결혼이 많이 이루어지도록, 결혼한 가정마다 태의 문을 여셔서 가정에 자녀가 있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이 감사의 마음을 채운 글귀들 나중에 읽어보십시오. 은혜 됩니다. 저런 분들 저렇게 감사했구나. 새가족 환영회가 있습니다. 교회 등록하여 교회 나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교회만큼 배타적인 데가 어디 있습니까? 자리 하나도 내 자리가 남이 앉으면 그게 섭섭해서 서로 상처받는데, 그런 곳에 나와 지내는 분들을 향하여 같이 지금 축복하고 친절히 대하려고 합니다. 이런 교회로 할 때 우리 나는 뭐를 해야 될까? 저는 세 가지. 첫 번째, 시간 드리십시오. 시간 드리십시오. 하고 싶은 건 무슨 일이 있어 해냅니다. 말씀과 기도에 시간을 드리실 때 특별히 첫 시간 새벽 예배 주 앞에 함께 드리십시오. 두 번째, 마음을 드리십시오. 마음은 행위로 드러나는데 남은 육 개월 동안 내가 정말 주님을 우선으로 여긴다면 꼭 해야 될 것, 하고 싶은 것, 주를 위해 할 것 하나. 많이 잡아도 하나도 못합니다. 맨날 경험해는 딱 하나. 내가 하나만큼 꼭 할 수 있다. 하나만큼 꼭 하겠다. 하나. 하나 정해서 주님, 제가 이것으로 주께 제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내가 이거는 하겠습니다. 이거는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거 정하십시오. 불가능한 거 정하지 말고. 마지막 하나, 제가 별로 광고하거나 헌금, 얘기하는 헌금입니다. 십의 일조 드리십시오. 첫 것을 드리는 것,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십시오. 온전한 십일조. 하나님께 드리는 관계에서 정말 사랑의 마음, 충성스러운 마음이 있으면 물질 들어가서 표현해야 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우리가 축복 통장, 마음만 아니라 같이 나누어 주지 않습니까? 그걸 당연히 여기지 않습니까? 십의 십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부터 왔기에. 그러나 우리 필요한 것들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것들 쓰고 십의 일조만 온전히 드려서 하나님께 하면, 드리면 말라기에 있는 대로 하나님이 보시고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 멀리하는 하나님 멀리 하십니다. 마지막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첫 열매 되십니다.
이제 이따가 백일자 권사님 뵈러 갈 터인데 아쉽고 슬프지만 절망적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의 첫 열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첫 열매 되셨던 것처럼 앞으로 우리 모두 다시 부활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때 되면 다 만날 겁니다. 부활의 첫 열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지내서 우리 절망이 아니라 소망 가운데 아쉽지만 그러나 나중을 기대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겁니다. 맥추 감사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절기를 통하여 기억하는 자로 감사의 훈련을 다시 시작하십시다. 과거와 현재 가운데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지냅시다. 첫 열매를 드리며 감사하십시다. 특별히 시간과 마음과 물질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부활 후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감사하며 지냅시다. 기도하겠습니다.